안녕하세요.
무엇을 만들었나요?
도로 지휘한 신호등 표지판.
오, 그래요? 한번 보여줄까요?
네. 와.
와, 혜성이가 만든 거 볼까요?
얼굴이 없어졌다.
없어졌어?
얼굴.
우와, 멋있네요. 자동차도 있네요.
이거는 제가 그 식당에서 만든 건데요.
아, 그래요?
식당.
설명 좀 해주세요.
여기요. 그 짜일이요. 여기 신호등 있어요. 신호등. 아, 안 돼. 어떡해.
정원이 있네요, 정원.
네.
오.
덜컹, 엥? 덜컹.
신호등이 있어요.
엥? 왜 덜컹덜컹 거려죠? 왜? 자. 덜컹, 덜컹. 삐삐삐. 예, 쭉.
친구들 안녕할까?
네.
인사해야지.
안녕.